갑오징어 게임 여러분들 빨리 링크 타고 넘어가셔가지고 빨리 게임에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우 사장입니다. 지금 여기는 도이치 오토 월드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연비 때문에 아마 고민이 여러분들 상당히 많을 겁니다. 저 또한 그렇게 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저희도 거기에 좀 발빠르게 대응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올해 정도 지나서 이제 전기차 라인, 그러니까, 그러니까 당장에 유가가 막 떨어지거나 막 뭐 대통령 선거도 얼마 안 남았고 해서 막 유류세 막 갑자기 인하하거나 막 이러게 당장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게 아마 내년 초까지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도 좀 연비 좋고 좀 가성비 좋은 차 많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거기에서 하는 벤츠 C클래스의 더블유 이공오 모델명이죠. 씨 이이공 블루텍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 이천십오 년 삼월에 출시했습니다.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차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백 휘발유 갖고 이백 디젤 있고 이이공 디젤이고 이오공 디젤이 있어. 그러니까 C클래스는 전반적으로 디젤 라인, 이때 당시도 디젤, 이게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때가 디젤차 수입차가 엄청 많이 들어오고 거의 끝물 같은 느낌? 그래서 많이 했어. 근데 지금 유로 식스로 막 환경 규제 바뀌면서 오히려 좀 번거로워졌는데, 요거는 아까 우리 다음에 봤던 것처럼 유로 파이브 엔진이기 때문에 디피에프가 달려 있고요. 대신에 이제 요소수가 안 들어간 타입이라 여러분 요소수 대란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신차 가격이 예, 오천칠백삼십, 오천구백팔십만 원에 측정이 돼 있고, 백칠십 마력에 전장 길이 사천칠백 밀리미터, 전고 천사백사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십 밀리미터, 몰라. 하여튼 이건 주가 모르겠. 그리고 어쨌든 디젤이고요. C클래스라는 존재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S클래스를 조금 못 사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이 제가 추천드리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가성비로 정말 최고고요. 그리고 이제 비엠더블유 제가 삼 시리즈가 항상 최강자라고 한다면 사실 그 저 벤츠에서 못내 아쉬운 차 C클래스거든요. 네, C클래스, 씨엘에이, 그 다음에 어 이제 또 지엘에이 여러 가지 차량이 있는데, 일단 정말 뭐 S클래스의 버금가는 어떤 많은 부분이 디엔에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먼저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바로 첫 번째 단계 헤드라이트 보여드렸죠. 제가 몇, 몇 개 헤드라이트 보여주는 거는 너무 이뻐서 보여드린 게 많습니다. 일단은 시동을 땅 이렇게 되면 이렇게 헤드라이트가 딱 반겨주고요. 자, 그렇지. 자, 테일, 그리고 뒤에 테일 램프 한번 보여드릴게요. S클래스랑 똑같죠? 똑같습니다. S클래스랑 거의 흡사하다는 느낌이 여러분들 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건 다 할 수 없지만 이천만 원대 살 수 있는 정말 만족도 높은 차. 어, 집값도 너무 비싸고 휘발유 값도 비싼데 경유차 해가지고 여러분들 만족도와 연비 두 마리 토끼 잡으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Exclusive 모델입니다. 그냥 일반 아방가르드 모델과는 차원이 다른 S클래스. 예, 오너 엠블럼이 딱 달려 있어서 굉장히 어, 이쁩니다. 이게 여러분들 원래 이게 달려있는 의미가 원래 운전자가 앞에 얼마만큼 공간이 있는지를 원래 이렇게 측정해 주려고 만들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거의 상징적인 롤스로이스라던가 벤틀리처럼 이렇게 상징적인 마크가 돼버렸죠. 예, 그릴도 굉장히 이뻐요. 저는 사실 오히려 Exclusive 요거를 가장 좋아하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젊은 여성분들은 이거보다는 이게 가운데 엠블럼 있는 걸 좋아합니다. 음, 그렇죠? 이제 과시용 <laughs> 좀 오졌다. <laughs> 이렇게 좀 이렇게. 자, 휠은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 휠이 딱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 이제 이렇게 안쪽에 메르세데스 벤츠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삼각별 타이어는 넥센 타이어로 타이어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스크래치가 다소 어, 많이 없네요. 많이 없고 타이어 상태는 이제 so so합니다. 아직. 그리고 색깔이 블랙 컬러, 인기 있는 컬러죠. 근데 이쪽에 시그널 램프 같은 것도 파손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서도 이렇게 크게, 여기 이제 이게 깜빡이를 켜게 되면 이쪽에 이제 빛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와서 음. 나중에 깜빡이를 켜면은 이제 잘 보이게끔, 이제 운전자가 밤에도 잘 보이게끔 이렇게 안전장비가 되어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뭐 이런, 아, 이거 광, 뭐 묻은 거네요. 이거 뭐 묻은 거고, 전체적으로 검은색인데도 불구하고 키로수 대비했을 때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저 관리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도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어 있고요. 여기는 휠이 살짝 스크래치가 좀 되어 있네요. 네, 이제 도어 손잡이 부분이나 이런 데도 깔끔하게 좀 되어 있고요. 뒤에는 씨 이이공 이제 C 블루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제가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공구 장비하고 요거 네, 폭탄입니다. 폭탄. <laughs> 부르르르. 왜?
진짜 S클래스 같아요.
아, 그래? <laughs> 이야. 자, 이제 같이 안쪽 실내 한번 보여줘요. 실내가 진짜 깔끔해요. 자, 저도 C클래스 지금 많이 보고 있는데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차입니다. 지금이 사실 C클래스 가격대가 굉장히 좋거든요. 신형이 나왔습니다. 신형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C클래스 가격대가 여러분들 굉장히 핫한 가격이에요. 아, 굉장히 핫한, 핫해 핫해 가격이고요. 자, 아까 트렁크 지금 마, 마저 말씀을 좀 드리면 공구 장비하고 아까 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요건 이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라 그러죠? 선반 같은 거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는 아주 굉장히 가볍게 돼 있어서 이게 조금 처음에 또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보이시나요? 어, 굉장히 <laughs> 되게 어, 가벼, 가벼운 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제 디퓨저하고 이런 데 부분도 굉장히 이쁘게 딱 잘 되어 있고요. 뒤에가 진짜 너무 이쁘죠? 자, 옆에 측면 쪽, 사이드 쪽도 광택하고 이런 게 아주 깔끔하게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그레이트 하고요. 자, 안쪽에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는 아주 딱 모던하고 심플한 블랙 시트로 다 전체적으로 딱 되어 있고요. 쭉. 자, 이쪽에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ambient 이렇게 쭉 되어 있어요. 여기 쪽에 스티치도 이쁘게 되어 있고, 이거 소재가 이제 원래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루미늄 같이 생긴 이제 메탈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건 이제 우드 소재로 딱 들어가 있고요. 예, 뒷좌석은 이렇게 딱 공간이 딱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딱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실내 등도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특히 이제 운전석 실내 등이 아주 이쁘죠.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시동을 딱 걸게 되면 짜라란 이렇게 이제 가운데 내, 이제 인포테인먼트가 바로 나오게 되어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안쪽에도 잘 이렇게 딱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선루프도 이렇게 딱 이게 잘 열리고 닫히는 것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딱 되어 있죠. 네. 시동, 예, 뭐, 문 닫아 보시면, 아, 문, 문 닫아 보세요. 우리 한번 주행 한번 해보시죠. 예. 어, 이게 딱 벨트를 하면은 이게 딱 쪼매주는 딱 느낌. 오, 아주 좋. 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기능 한번 봅시다. 잘 나오는지. 아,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와. 아, 핸들링이 너무 좋네요. 자, 보면은 버튼 시동, 뭐 paddle shift, column식 기어, 그리고 내비게이션, 라디오 기능, 이렇게 미디어, 뭐, 뭐 블루투스 기능 다 들어가고, 벤츠 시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약간 돌기처럼 돼 있어서 만질 때 이제 좀 소, 이제 느낌 되게 좋아요. 느낌 되게 괜찮고, 송풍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쁘게 비행기 뭐 송풍구 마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거, 저희 스티어링 조절할 수, 스포츠, 뭐 컴포트, 에코 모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볼륨 조절기, 그리고 시스템 끄고 켤 수 있는 on off 버튼, 그리고 디아이에스 버튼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음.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일단 ambient가 좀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C클래스라고 해도 ambient가 어, 이게 밤에, 밤에 보면 엄청 이쁠 것 같거든요.
와.
지금 엄청 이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잘 보여. 눈에 엄청 잘 보입니다. 눈에 되게 잘 보여가지고 주행할 때 아마 엄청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어, 이쪽에 문이 열렸네요, 피디님.
아, 네.
네, 이게 지금 굉장히 어, 느낌이 가벼운 듯 하면서 가볍지가 않고요. 그리고 지금 디젤에 대한 어떤 숙성된 노하우로 소음이나 이런 게 많이 없어요.
음.
어, 이게 디젤이야? 라고 할 정도로 어, 오히려 가솔린하고도 비슷한 느낌을 좀 받거든요.
네.
오, 차가 확실히 지금 E클래스도 그렇고 S클래스도 그렇고요. 이, 이, 이 벤츠는 디젤 엔진에 대한 어떤 메커니즘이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소음에 대한 부분을 정말 잘 컨트롤 해가지고, 당연히 디젤이니까 소음이 나겠죠. 근데 이런 방음 장치를 엄청 잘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인포테인먼트도 오히려 뭐 S클래스에 이렇게 다 일자로 이어져 있는 것도 좋긴 한데, 이렇게 해서 섹션을 나누니까 훨씬 더 괜찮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아주 인포테인먼트, 이제 내비도, 내비는 못 써요, 여러분들. 내비 부르르르 저도 안 써요, 집에 있는 차.
<laughs>
<laughs> 내비 절대 안 씁니다. 블랙박스하고 아까 말씀드린 선루프도 딱 아주 딱 잘 열리고, 여러분들 다 이 가을에, 이 늦은 가을, 이제 좀 곧 겨울이 다가오는데, 이런 차들은 솔직히 한 벤츠 C클래스 이 정도 사시면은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타셔도 돼요.
이야.
지금 신차 가격이 오천만 원이 넘어가니까 이 차가, 어, 나 그렇게 비싼지 몰랐네.
와.
<laughs> 그런데 지금 중고차 가격이 지금 절반 밑으로 떨어졌잖아요. 그럼 여러분 살만하죠. 그리고 사실 이천만 원대에서 사실 살, 살 수 있는 차가 뭐 그래봐야 뭐 우리나라 뭐 아반떼, 신차로는 아반떼 캐스퍼가 천팔백이, 풀옵션이 천팔백이고, 그리고 또 그나마 좀 탈 수, 살 수 있는 차들이 뭐 그래봐야 뭐 이제 신차로는 뭐 그런 정도밖에 못 사고, 중고차로 해도 엘에프 소나타 풀옵션 디엠팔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거 풀옵션도 못 사네. 뭐 프리미엄 패밀리 이런 거밖에 못 사거든요.
네.
그런 거에 비하면 야, 프리미엄 브랜드 벤츠에다가 지금 이렇게 옵션도 너무 좋고, 예, 지금 안에도 이제 공간 한번 보면 이런데 공간도 조그만하게 있고, 단지 좀 아쉬운 건 공간적인 부분이 좀 많이 조금 작다는 게, C클래스가 아무래도 세그먼트가 제일 낮으니까 그런 부분이 좀 빠진 부분이지, 그런 거 뺐, 뺐을 때는 진짜 거의 뭐 S클래스 저리 가라 할 정도입니다.
오.
그리고 이제 스티어링도 이렇게 핸들 커버가 딱 되어 있고요. 네, 아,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계기판도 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십이만 오천 킬로, 이백팔십일 킬로미터 주행화 가능 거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연비가 십칠 점 이. 어, 이거 보여드려요. 십칠 점 이. 아, 이런 뭐 말 끝났죠 뭐. 그러면 십칠 점. 아, 여러분, 어우, 저, 또 잊어버렸다.
오.
<laughs> 자, 이렇게 실내.
사십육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소음도 발생도 보여주시죠. 이렇게 닫았을 때, 네, 이렇게 됩니다. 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이제 블루텍, 이제 저공해 차량으로 이렇게 이종으로 딱 되어 있고요. 요소수는 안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자, 벤츠 너무 이쁘죠? 아, 진짜 S클래스 여러분들 기다리지 마세요. 여기 C클래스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연비 좋죠, 디자인 좋죠, 실내 완성도 좋은 바로 C클래스 차량이고요. 이 차량 실제 보기 원하시면 저희 도이치 오토월드 오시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이 차량 전국 어디 있는지 탁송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세한 문의는 대표전화 연락주세요.
You, that's for sure.
감사합니다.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 I go before. Need you.